네.
저 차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어떤 차요?
저
중형이요, 대형이요?
그건 뭐예요?
아니, 말씀하세요.
야,
아니, 진짜 궁금해. 중형, 대형이 뭐예요?
몰고 다니는 차예요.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요건 또 먹히네요.
아니야, 웃어준 거지. 웃어준 거 아니야?
재밌었대, 재밌었대.
에이.
이거 재밌었어.
아니, 제가 예능 25년 했는데 평가받아야 돼요. 그냥 저 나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나 중형? 나 중형, 소형 다 좋아해.
아, 그래요? 경차도 좋아하고.
왜냐면 그게 진짜 주차하기 좋잖아요.
나 이런 건 진짜.
가자! 가는 거지.
그냥 가는 거지 뭐.
여행 좀 자주 다녀요?
저는 좀 자주 다니려고 해요. 네.
어디가 좋아요? 다녀보면?
저는 그냥 국내도 뭐 추천할 때 되게 많죠.
국내에서 가는 거.
저는 그 여태까지 그 여자친구랑 여행을 좀 가본 적이 없어요.
에이, 설마.
그거 제일 해보고 싶어요.
내가 얘랑 친구지만 얘랑 같이 뭐 여행 가보는 적도 없었어. 한 번도.
그 여행은 누구랑 뭐 같이 다녀요? 아니면 혼자 다녀요?
저 별로 여행을 크게 해본 적이 사실.
아, 나이 더 먹기 전에 여행해야 돼.
지금은 여행을 이제 하고 싶은데.
아, 그래도 오랜만에 저렇게 춘천 쪽 가니까 너무 좋았어요.
구라가 아직 일을 하나 보구나.
그 많은 게 어떻게
구라 씨 없어서 아쉬웠어요.
저런 게 아니라 저 오전에 뭐 일이 있어서.
많이 바쁠 때죠. 지금 날이 더우니까 노래 좀 시원한 거나 틀어줘야겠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기가 막히죠?
아, 좋아, 좋아. 이런 건 누가 해요? 원래 이렇게 나와요?
예? 혹시라도
이거 엄청 준비한 거야.
심심하면 노래 좀 들으려고.
그래.
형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지가 다 구웠네.
아, 좋네.
저 표정.
아, 좋다. 햇살에 눈부심이
아, 이 노래.
에브리바디!
저 바다에 누워.
저 바다에 누워.
물세대가 너무 높다.
괜찮아, 현경이.
저 바다에 누워.
그 다음에 안 올라가.
세대가
상렬이 형님이 많이 up이 되셨는데요.
우리 좋아했을 때 그 노래 다 리믹스한 거예요. 자꾸만 보고 싶네. 아, 오현경이네.
나?
네. 오현경 뭐 주제가지 뭐.
나 좋아.
모두 사랑하네.
확실히 지상렬 씨는 긴장을 좀 해.
아, 그래요?
응, 내가 보니까 그래.
너도 나도 사랑하면 곤란하지. 나는 하나인데.
아, 곤란하다고?
곤란하지.
그렇지, 그렇지.
뜬금없는 드라마 대사야.
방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떡하지? 여기서 김구라 씨가 있으면 또 이거 얘기가 삑사리 나서 산으로 갔다고. 야, 너는.
<laughs> 삑사리가 뭐예요? 아베도 아니고.
너는.
삑사리가 뭐예요? 아베도 아니고.
아베?
아니야, 그냥 패스.
그래, 저런 거 하면 안
그치?
예.
돼.
나 지금 또 살짝 욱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내 스팀 안 받게 패스.
그치? 스팀까지 나도 이제 익숙해졌어.
예.
익숙해.
Friday Funky Music.
오, 막국수, 닭갈비. 아침 먹었어요?
아니요?
나 닭갈비 되게 좋아해.
닭갈비.
나 닭은 매일 먹으래도 먹거든요. 닭갈비 완전 좋아해.
나도.
내가 그때도 닭 했잖아. 난 닭 너무 좋아해. 오리랑. 오리, 나 오리 좋아해.
아, 날개 달리는 거 좋아하는구나. 여기 왔으니까 이제 닭갈비하고 막국수 먹어줘야지.
먹어야 되고.
그럼 여기 왔는데. 다 왔습니다.
벌써요?
예.
이게 펜션이에요?
예.
오.
다 왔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와.
우리 저 지상렬 씨가 이제 펜션을 또 알아봐가지고.
네.
와.
와.
아, 좋다.
아, 좋더라.
어머나.
귀여워. 뭐예요?
요거 저기 뭐야, 현경 씨 우리 하루 지낼 거.
저거 다 준비해 왔더라고요.
아, 현경 형님 직접 준비하신 거예요?
준비한 거예요.
이건 근데 같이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요거 놔두고 현경 씨 먼저 들어가요.
네. 가요?
요거는 내가 저 정리할 테니까.
이게 은근, 아까 은근슬쩍 자꾸만.
왜 저기에 손을 얹지? 왜 저기에 손을 얹지? 나 이해가 안 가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왜 저기에 손을 얹어? 야.
들어가요.
오,
예. 편히 편히.
오,
어우, 괜찮죠?
오. 아, 이렇게 있구나. 오.
여기가 한옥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지형이 산에 보면 이 골이 있잖아요, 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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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딱 그 바람 도는 데라고.
오.
그래서 아마 여기 집이 되게 시원할 거예요.
원래 저기 가보신 거예요?
옛날에 한번 가봤었나 봐.
예.
네, 그랬나 봐요. 와.
현경 씨가 이제 여기 좀 방 좀 구경 좀 하시고.
저기, 이건 뭐예요?
여기 침대요.
무슨, 누구 다리가 삐죽 나온 것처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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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가 그래도 여기는 숙면.
오.
정말.
<laughs> 일어나다 꽝 찌는 거 아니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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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누우면 바로 슬리핑이에요.
어머, 이거 찌겠는데?
키가 커서 그렇구나.
이거 찌겠는데?
그럼 딴 데 봐봐요. 혹시 저기 마음에 안
어머, 어머, 너무 웃기다.
아, 지상렬 근데 많이
들면은 딴 데 혹시 봐봐요.
너무 웃기다.
긴장했네.
괜찮죠?
공간 활용을 한 거네.
잠은 잘 와요.
자연스럽지가 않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오, 시원해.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있네.
예, 예.
난 TV 있는 방.
여기요?
<laughs> 전 TV 없으면 못 살아요.
아니 근데 송도집에 저 TV 없었을 때 뭐야 잘 살던데?
진짜 괴로웠잖아요. 책 읽는 척하냐고 힘들었어요.
아, 그거 이제 저기 뭐야 페이크였어요?
<laughs> 아, 나 항상 이쁘지 않은데 페이크는 아닌데 TV가 좀 있어줘야 돼.
평소 집에서는 뭐 저 TV 같은 거 즐겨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만큼은 전자제품을 안 보는 거지.
알았어요.
아, 나 참.
내 의견은 얘기하지만 상대가 얘기를 하면 난 좀 들어.
이런 얘기할 때 커플링 하고 싶단 말이야. 아, 참
야, 반지가 없더라. 내가 다 가졌는데 반지가 없더라. 야.
내가 여자만 머리를 여기서 잘라가지고 그거로 내가 반지 샀다. 잘라가지고 그거로 내가 반지 샀다.
아, 정말 올드한 멘트.
미안해.
아, 이래서 우리는 여기가 한 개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너 아주 본격적인 멘트죠.
친구잖아요, 친구.
네, 맞아요.
밖에 한번 저 구경해 볼래요?
네.
네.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현경 씨.
뭐야?
여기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가 물이 말라가지고 이걸 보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현경 씨가 오늘 저 복이 있는 거지.
아, 좋다.
우리 어렸을 때는 참 다 놀러 가면 이런 계곡으로 왔는데, 그쵸?
예. 여기 요거 계곡 좋고 여기 좋지.
아, 좋다. 그래.
이거 한번 타봐야 돼.
네, 저럴 줄 알았어.
이거는 현경 씨 우리 어렸을 때 너무
<laughs> 다 설정하고 생각하고 간 것 같아.
아, 계획이 있네요.
응.
격하게 타는 거 이런 거 아니야.
그래, 이거.
살살 이렇게 흔들고 혼자 저 생각하는 그네 있지.
아, 좋다. 어지러워.
뭐 그런 거.
어지러워.
이건데 멀미나요? 예? 손 좀 따야겠네.
아이, 어지러워.
예? 인중 좀 따야겠어.
인주 왜 짜요?
급할 땐 인중 따는 거지.
아, 진짜?
어.
누가 인중을 따?
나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아니야, 제가 좀 잡스러운 걸 많이 하는 거지.
<laughs> 아니, 누가 인중을 따냐고.
매력 있는데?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되게 친해 보이시네요, 이제.
이거 괜찮지.
어머, 아, 죄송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현미차?
네. 어?
어우.
오,
어?
어우. 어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 이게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어머니. 그냥 아시죠, 이제. 예, 많이 써가지고. 예, <laughs> 좀 그래요, 예. 그냥 흔한 일입니다. 예, 예. 아, 나 환자를 모시고 다니네. 아.
아, 보호본능 확 느껴지지 않아요?
<laughs> 아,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네.
우리 또 이거 너무 다정하면 열받아서 안 올 수도 있는데.
아, 아.
아주머니께서 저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맛있다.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보니까 목련 닮았네.
그래, 저런 뜬금없는 얘기를
목련?
네, 목련.
많이 해. 뜬금없는 얘기만 하는 거야, 그냥. 일생을 뜬금포야.
목련이 약간 야리야리한 거 아닌가?
하얀 거 그냥 확 피는 거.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야리야리해? 아니야? 내가 야리야리해? 아니야?
야리야리한 쪽은 아니 좀 잘생겼죠.
아, 잘생긴 거?
잘생긴 쪽이지. 뭐 귀엽고 뭐 팔랑팔랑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잘생긴 스타일.
잘생긴 거? 아니, 난 그렇진 않아. 귀엽진 않아. 그런 얘기 들었어. 나 잘생겼어?
잘생겼다니까 얼굴이. 잘생겼어, 잘생겼어.
그런 얘기 좀 들었지. 전 차 되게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어떤 차요?
그건
중형이요, 대형이요?
뭐예요?
아니, 말씀하세요.
저거 봐.
야! 왜 이러실까?
아, 야.
아니, 진짜 궁금해. 중형, 대형이 뭐예요?
몰고 다니는 차예요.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요건 또 먹히네요, 근데.
아니야, 웃어준 거지. 웃어준 거 아니야?
재밌었대, 재밌었대.
에이.
이거 재밌었어.
아니, 제가 예능 25년 했는데 평가받아야 돼요. 그냥 저 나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나 중형? 나 중형, 소형 다 좋아해.
아, 그래요? 경차도 좋아하고.
왜냐면 그게 진짜 주차하기 좋잖아요.
아, 나 이런 건 진짜.
운전을 못해서 중형, 소형 소용이 없어요.
네.
<laughs> 왔다, 왔다.
맞나? 아니.
여보세요?
아, 저 김구라예요.
아, 제가 아까 전화했었어요.
아니, 그 저기 지금 상렬이랑 어디 있어요?
여기 우리 숙소에 왔어요. 되게 좋아요.
구라야, 구라야.
좋죠? 아, 잠시만요.
우리도 뭐 밥 안 먹고 그랬으니까 닭갈비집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만나는 거로 하면 되겠네.
그래, 닭갈비가 저 어디야? 좀 맛있는 데서 먹어야지.
그거는 내가 저기 뭐 자리를 잡을 테니까.
야, 너는 믿을 수가 없어.
야, 뭐 닭갈비 하나 먹는데 무슨 뭐 보증 서달래니 그냥 와.
그러면,
닭갈비의 메카에 가가지고. 그렇죠. 제 얘기는 그거죠.
음, 오케이.
이왕 춘천 갔으니까 맛있는 데서 먹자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차 안 막혀서 금방 오니까 일단 중간에 전화 한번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얘기하면 돼.
그래, 구라야.
그쵸? 네.
그래도 뭐 현경 씨한테는 그냥 뭐 양이야.
우리가 말 길어지면 나이스하게 끊어줘.
잘 끊어줬네.
지금 얘기해봤자 정리 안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우리 우리대로 할 거 하면 되지.
아, 그럼.
짐도 풀고 여기 좀 보고.
저거 뭐 저 냉장고 정리도 해야 되고.
냉장고를 정리하자.
오케이, 오케이. 냉장고를 저 기본적으로 저 정리를 하자고. 예.
그래도 저렇게 자연에 나가니까 참 좋더라.
맞아요.
네.
응.
네. 그거부터 넣을까요?
예. 일단 현경 씨 거 먼저 챙기고. 그래서 현경 씨 거 먼저 챙기고 나머지
내가 과자 좋아하잖아요.
와, 되게 많이 챙겨오셨다.
다 넣어서 냉장고에다 넣으면 되니까.
정성이다.
와.
오!
많이 있죠?
오! 오!
하나 먹어요.
아!
우리가 또 야외 강하니까.
오! 오! 야, 자세가 됐는걸? 그러니까 여행을 많이 다녔었다는 다르구나.
근데 저게 정성이죠.
응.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자상한 면이 있죠.
진짜 맛있지.
이런 거 괜찮지 않나요?
저 과자는 제 스타일입니다만 상렬 오빠가 제 스타일이 아니네요.
그래.
<laughs>
미리 얘기 안 해도 알아.
지현 씨도 저런 남자 괜찮지 않나요?
너무 좋죠.
영혼이 없네요. 영혼이 없네. 영혼이 없네.
너무 좋죠. 예, 감사하죠.
요거는 그냥 저기 현경 씨 방에다 그냥 놔둬요.
아니, 그래도 놔둬야지.
아이, 괜찮아. 가서 내가 갖다 놓을게. 생각날 때 먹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다가. 현경 씨, 앉아 있어요.
예?
요거 내가 교통 정리할 테니까.
아, 요거까지만. 예, 요거까지만.
왜냐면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성분들은 이런 데 오면 이거 할 필요가 없어.
하고요. 예. 네. 예. 예, 알겠어요.
자, 수박은 미리 조금
그래도 여행 왔다고 지상렬 씨가 자기가 다 하더라고요.
그럼 해야지.
우리 있으라 그러고.
근데 저거 준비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었겠어요.
일단 넣어놓고.
그러니까 우린 아직 서로를
매너 makes man.
이런 밤을 때론
저기서 며칠 있는 줄 알았잖아, 난.
이게 저도 자취 한 20년 넘게 해서 디테일하게 만든
예. 아, 그럼요.
살림을 잘 하셨네요.
다르지. 예.
아, 대박이다.
구라가 일이 저기 뭐야 늦게 끝나가지고 그쪽으로 바로 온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봐야겠네.
네. 네. 아, 진짜? 우리한테 그냥 시간을 주는 거 아닐까?
왜요?
놀라고.
에?
저번에 질투 좀 하더라니까요.
아, 둘이 이제 뭐 약간 이렇게 뭐 하트가 보였나?
그랬나 봐.
눈치는 있는데 이제 툭 치고 빠질 줄 아네.
아유, 그게 중요하지. 그게 인생을 이제부터 알아가는 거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출발합니다.
빠밤.
이제 한참 이제 예, 휴가철이죠.
맞아. 나 옛날에 진짜 조용필 좋아했다.
용필이 형 좋죠.
조용필이냐 이용인가 나 진짜 갈등했었어요.
그렇지. <laughs>
진짜 갈등 많이 했다 내가. 그때부터 갈등이 뭔지를 배운 것 같아.
남자들은 이선희냐 김완선이냐.
아, 그치, 그치.
아, 약간 조금 노는 친구들은 이제 김완선, 모범 학생들은 이선희 누나.
예. 아, 진짜. 주옥 같은 애들 다.
나하고 또 대화의 결이 좀 다르네.
아, 길이랑 좋다. 음악이랑. 음악을 들어야 돼.
참 이런 분위기도 현경 씨랑 잘 어울린단 말이에요. 이런 음악이랑.
나 좋아요.
Shake your body! Move your body! 현경이! 흔들어!
아니, 순진해, 보면.
예, 잘하는데? 이게 언제 거야?
나 몸치잖아요.
아, 근데 이, 야, 그래, 아, 잘 어울린다.
나 유명하잖아, 몸치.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현경이 shake your body, move your body.
아이, 됐어요.
Welcome to my world.
근데 우리 세대는 김건모, 박미경, 막 클론 이런 세대잖아요.
예. 예.
그때 노래들은 왜 없어요?
있어요.
있어?
예, 있지.
그때 세대도 우리 그때 나 천생연분 너무 좋아하고 나 쿨 이재훈 노래 너무 좋아해.
줘봐요. 맨 오른쪽에 가방이 있죠.
아, 여기 또 있어요? 오! 준비했더라고요. 나는 우리 90년대를 너무 사랑해.
준비 많이 했어.
너무 좋아.
뭐?
없었어.
CD로 부르신 거예요?
CD 아직도 CD로
되게 준비했는데 진짜.
보통은 이제 요즘에 MP3나 USB로 하죠.
Let's go! 아하, 좋다.
그래도 우리 때 노래들이 확실히 좋더라, 우리는.
너무 웃겨. 음악이 최고야.
나는 근데 이런 노래 들으면 괜히 울컥한다.
그럼 뭐냐면 댄스도 사람을 울려.
울컥해.
이게 그때는 그냥 신났었거든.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이런 생각 들어. 지금 같은 마음이었으면 그 20대를 더 잘 보낼 수 있었을 것 같아. 생각이지 또 그때가 되면 또 철 모를 거야.
에이, 짠해.
아, 나의 잃어버린 20대들.
아, 좋다.
좋아. 나 울컥하더라 진짜 저때 마음.
아, 나 동의할 수 없어요.
이 노래가 예전에 명동에서 울려 퍼지던 노래인데.
아, 너무 다르셔.
아.
아하!
아, 이런 얘기는 안 해.
<laughs>
성수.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언니 울컥하셨어.
나 진짜로.
야, 오현경 내 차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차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 그래. <laughs> 이거.
<laughs>
아, 우리 상렬 형님의 선곡이 좋으시네요, 아무래도.
그 옛날에는 어떻게 이런 노래를 들으면 다 내 가사인지.
그렇지.
아, 나 멈췄다.
아유.
아이.
아, 아이고.
이제 끊임없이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흐름을 못 타죠.
야.
저기 보이는 거다 찾지. 나
CD.
아, CD 튀어, 튀어.
CD가 튀는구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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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지 해보려면 자꾸 끊겨. 아, 나 오늘 울컥하지 마야지. 주여, 저를 울컥하지 않게 해주소서. <laughs>
현경 씨가 좋아하는 노래다. 쿨.
나 너무 좋아해.
쿨 간다.
나 쿨 너무 좋아. 사랑은 나의 이상형.
이재훈.
그대야 내가 나타나게 된 거야.
오현경, 오현경.